이번 방송에서는 논증 논술의 구성 요소와 작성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논증 논술의 유형은 학생의 창조적 사고와 토론 능력을 향상시킵니다. 뿐만 아니라 논증 논술을 작성할 때 개인적인 생각이나 선호보다는 사실과 정보에 초점을 맞추는 것이 중요합니다. 글쓴이는 동등하게 주장을 제시하거나 다른 주장을 지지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논증 논술에 나타난 모든 주요 요점을 포함해야 합니다. 따라서 논증 논술의 요소는 입장, 증거 및 반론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입장이란 무엇인가? 논증의 어느 쪽을 취하고 있는지 제시를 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담배 판매 금지를 주장할 수가 있습니다. 입장을 취한 이유를 제시해야 되겠죠. 담배가 사람들의 건강을 어떻게 해칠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정확한 이유를 제공해야 합니다. 다음은 증거가 되겠습니다. 이유에 대한 사실적 근거, 즉 인용, 사례, 통계를 제공합니다. 증거가 없으면 주장은 설득력을 잃게 됩니다. 예를 들어 진술을 증명하기 위해 담배가 사람의 건강에 미치는 영향과 관련된 연구나 논문을 인용할 수가 있습니다. 반론, 문제의 다른 측면, 즉 자신의 관점에서 반대 주장을 제시할 수가 있습니다. 반론을 언급한 후에는 추가 증거를 제시해서 거짓하거나 부당한 이유를 설명해야 합니다. 설득력 있는 글쓰기 능력은 학교나 사회생활에서 매우 강력한 무기가 됩니다. 독자를 설득하는 논증 논술은 접근 방식에서 객관적이어야 합니다. 글쓴이는 주장을 과장하거나 감성에 호소하는 것이 아니라 논리와 증거에 의존해야 합니다. 주장과 이를 뒷받침하는 증거 사이에 명확한 연결을 설정하는 것은 논증 논술에서 매우 중요합니다. 따라서 독자의 견해를 진술한 다음 반론을 제시하면 글쓴이는 입장을 더 설득력 있고 강력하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논증 논술을 작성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과정은 주제의 선택이 되겠죠. 논술의 핵심 메시지를 한두 문장으로 요약을 합니다. 주제는 주장과 주장을 뒷받침할 증거를 포함해야 합니다. 자신이 관심 있는 주제를 선택합니다. 주제의 범위를 좁혀서 조사하고 취할 입장을 명확히 해야 하는 것이죠. 자료조사가 되겠습니다. 주장과 뒷받침할 증거를 잘 모르는 경우 조사가 필요합니다. 신뢰할 수 있는 출처와 업계 전문가가 작성한 형태의 출처와 자료를 조사합니다. 다음은 논술 작성이 되겠습니다. 주제를 선정하고 주장과 근거를 설명하고 주장에 대한 반박을 논의하고 주장의 한계를 확인하고 대안적인 관점을 고려합니다. 이렇게 주제 선택, 자료조사, 논술 작성이 논증 논술을 작성하는 한 방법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논증 논술의 간단한 예를 살펴보겠습니다. 서론은 글의 핵심 메시지, 즉 주제문을 소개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육류 제품을 판매해서는 안 됩니다라고 서론에서 기술할 수가 있습니다. 배경 정보는 연구와 관련된 사항을 제시하는 겁니다. 예를 들면 육류 제품의 영향을 소개하는 것이 되겠죠. 주요 논점은 자신의 입장에 대한 주요 요점을 진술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과도한 육식이 비만에 미치는 영향은 매우 크다라고 진술할 수가 있습니다. 반박은 반론을 시작하는 것입니다. 타당하지 않다고 반박해야 할 반대 의견을 소개합니다. 예를 들면 어떤 사람들은 육식이 비만에 영향을 미치지 않으며 유전적 소인이 비만에 더 큰 영향을 미친다고 주장합니다. 그러나 육식이 유전적 소인보다 장기적으로 비만에 더 큰 영향을 줄 수 있다는 주요 증거가 있습니다. 이렇게 말하는 것은 반박을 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결론이 되겠습니다. 모든 주요 주장을 제시하고 향후 수행할 해결책을 제공합니다. 예를 들면 따라서 시민들의 건강을 위해 육류 제품을 판매해서는 안 된다 라고 결론을 맺을 수가 있습니다. 육류 제품을 판매해서는 안 된다는 논증 논술의 간단한 예를 각 구조별로 살펴봤습니다. 다음 방송에서는 서술 논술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본 방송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구독자가 아니시라면 구독을 신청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